풋살해서 그래.
풋살 공 바로 붙잖아. 무거워가지고.
풋살해가지고.
근데 10번 들어갔나? 아 근데 아 근데 동현이 그만 싸워야 돼.
대표팀 몇 명이나 씨.
이제 동현이가 또 싸우잖아. 다른 사람. 그럼 이제 동현이가 싸움 받지 않아.
야, 아니 근데 저 뒤에 저 새끼 있잖아. 아까 말 존나 많던 쟤, 쟤 계속 긁어.
96번 저 센백 센백.
아까도 계속
아 저 맞아.
계속 그냥 말이 많다고 계속 그냥 계속 말해 걔. 지가 제일 말이 많아. 아까 뭐라 그랬지 준영이가? 너 넘어졌을 때 누구 파울이야? 너 파울 아니잖아. 누구 파울이야?
나 넘어졌어? 근데 모르겠어. 근데 그냥 일단
파울은 아니고 아무튼 그냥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그거는.
바꿔서 했지. 근데 그 우리 공 됐잖아. 아 근데 살짝 그게 그거였어. 그러니까 내가 당한 거 맞아. 그러니까 내가 있는데 누가 내가 몸통 박치기 해서 내가 넘어지면서 다른 애 발로 찼어.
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갑자기 근데 상대방 파울 아니야? 이지랄.
그러니까 그거지. 내가 다른 애 발로 찼으면. 근데 그거지. 내가 밀리면서 이제 넘어지면서 찬 거니까. 몰라 근데 그냥 근데 매너가 안 좋네. 나이도 많고.
나이 처먹는 거지.
쟤잖아 10번.
죽여야 돼.
어, 어, 봐봐.
그 새끼 죽여야 돼. 야!
아,
다리를 존나 휘두르더냐 고민이.
아 근데 그거 내가 봤을 때 준혁이가 일부러 그냥 일단.
근데 이건 합법이라서.
어.
<laughs> 준영이도 미친 새끼야.
아 패스 좋았다.
야 이거
근데 아 다행이다.
너무 센트리였는데?
아 진우가 윙이지?
돌려 돌려. 야 씨, 짧다.
근데 싸운 애들 특 목숨 걸고 지금 보여? 동현이랑 10번 개 열심히 하잖아.
어, 17번 근데 동현한테 뭐라 하는데? 근데 막 그랬어. 이러던데? 상대팀 17번 동현이가 너무 마음 속상해하지 마요. 막 이러. 아, 때리지.
아니 키퍼가 잘 나와 있더라. 아까.
알았어. 동현이 골 넣고 10번 앞에 이제 세리머니 크게 딱 하면 이제 막
못 때려, 못 때려.
때려야지.
아, 얘 존나 못 때려.
아, 잘 때렸는데.
못 때렸어! 못 때렸어! 미안해!
그리고 오늘 나 이강인이야. 좀 왕따임. 공 겁나 안 받아.
야이씨! 미친놈아. 우리 팀 존나 웃긴 게 수비할 때 파울하지 마를 존나 해.
아니, 그거지. PK 주기 싫어서 그런 거야.
일어서
설마 상대팀 그거 아껴서는 아닐 거 아니야.
저기서 해도 돼. 저기서 해. 그냥 하는 말인가? 그 매너 하는 척. <laughs> 그냥 하는 말인가?
아니, 내가 봤을 때 그게 그냥 프리킥 주기 싫어서 위험해서 그런 거 아니야.
야!
아, 근데 오늘 너무 덥다.
야, 여름에 어떻게 지내나?
나 또 긴팔이잖아 우리 지금. 어우 씨. 어우 씨 위험했다.
저 사람도 든든하지 않아?
어, 잘하던데?
은근히? 든든하던데?
뭔가 든든해.
그 현빈이 친구 아니야? 그치?
든든해.
그 저번에 그 태무상
태무상
키만 크고 헤딩도
아, 근데 뭔가 잘할 것 같은데, 잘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
아, 아쉽다. 아 근데 애매한 키가 193인가 그랬는데 헤딩을 잘 못 땄잖아. 그건 문제 있지. 그 키면 다 따줘야 되는데. 아 까비.
아, 허리팅 안 뛰어.
다준이 심판 잘한다. 잘 보는데?
어이,
나 동현이 언제 바꾸면 되냐? 기억 안 나지? 쟤. 나 언제 들어왔지? 동현들.
모르겠네.
반 뛰었나? 더 뛰었나? 기억이 안 나. 아우 씨.
반대!
가자.
큰일 났다. 아, 개 힘들겠다.
왜 저렇게?
야, 사이드 있잖아. 팀 어려워. 그치? 파울이 뭐야?
어?
파울이 저게
그 드로잉 방식이야.
처음 보네.
이렇게 던지. 그러니까 그 머리 뒤에 어, 그리고 발바닥 둘 다 바닥.
머리 뒤에서 이렇게 던져야 돼? 아, 어렵네. 아이!
오, 쉣.
아이! 없는 놈이 좋아. 아이.
역시 빠르다.
가자, 가자.
아, 오.
가야 돼, 가줘야 돼, 가줘야 돼! 같이! 승준이 같이 하자면서 멍 때리고 있네.
근데 뭐 동준 뭔가 멘탈 나가 보이지 않아? 아니 더워서 그런가? 뭔가
잘 나온 것 같아. 우리도 안 돼가지고.
우리도 오늘 뭔가 잘 못해. 너무 다 급해.
터치가 아예 안 돼. 존나 튀어, 공이. 이상해. 풋살공으로 축구했으면 좋겠어.
에바야. 그럼 중거리 못 때리지 않아? 잘?
아이, 씨.
뒤로 돌려도 돼, 뒤로 돌려도 돼. 나이스.
한번 재간둥이 한번 해주고.
아, 잘 봤는데.
힘들어.
돌아! 올라와! 아우. 어우,
근데 10번 잘해.
잘해.
잘하긴 해. 교체할게요. 교체. 야, 동현아.
동현이 4컷 뛰냐?
몇 분 남았어? 야, 15분부터 이렇게.
12분. 홍빈이가 존나 내려와 있는데 중앙. 아, 이렇게 안 되냐. 맞다. 동준이가 크레이지 모드고.
동준이 오늘 에바 수준 미친 새끼.
<laughs> 크레이지 모드고.
뭐 푹 쉬어서 뭐 컨디션 좋다더니 뭐 터치가 그냥 시궁창이야 시궁창.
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.
와.
그 다리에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꾸 튀는 거야.
아, 지금 금토 쉬었다고 지금 풀컨이라고 자꾸.
자꾸
아, 크레이지네.
공이 자꾸 튀는 거야. 지금 근데 오늘 우리 다 터치가 안 돼. 공이 이상한가? 근데 저 사람 잘한다. 존나 든든해.
<laughs> 안정적이게.
어.
어이.
제발 해줘. 준혁이도 오늘 좋은데.
어우, 준이.
어이! 해봐, 마무리해.
아.
아우. 아니지, 바로.
아!
아, 깝이다. <laughs> 찡찡대기 시작했죠?
야, 여름 큰일 났다.
여름 어떻게 하냐, 못 뛰겠다.
<laughs> 큰일 났어, 큰일 났다.
근데 지금은 좋아, 딱 좋아.
약간 덥게, 후끈하게.
여름에는 이제
응.
어떡하냐 진짜. 여름에는 장기들 때려야 되겠네.
진지하게 고민해볼 필요 있어.
동준아.
와.
오, 좋은데? 아.
와, 지금 왜 이렇게 빠르냐? 야, 아니 주라고.
와.
아니 그 씨발 거기서 꺾어서 차고 들어가겠냐고.
내가 몇 개 못 쳐서 미안하다.
야, 내가 뭐.
아니야, 아니야. 오늘 안 되네. 플레이는 되는데 그게 안 되네. 아. 제호 크레이지 모드. 아.
배우.
어휴.
무릎인데? 무릎인 것 같은데? 재호는 어디 부딪힌 거지? 재호 몸 존나 좀 단단해.
제호 몸 좀 단단한 스타일이야.
어, 존나 웅장한 스타일이야.
안 져, 쟤. 나도 뼈 못 추려.
아니 쟤가 약간 뼈가 두 굵은 것 같아.
살골이야, 살골.
사람이 뼈가 굵은 스타일.
징 소리 난다고.
<laughs> 야, 딩.
<laughs> 쎄치면 링 살골이야.
<laughs> 아이씨. 저런 애들이 무서워. 인용석.
오, 살골들 있잖아.
이재호.
오히려 김대영 같은 애가 아니고.
아, 걔는 얇아. 준영이도 많이 뛴다.
안 하고 있었네.
야, 나이스인데.
골키퍼가 너무 잘 나오더라. 근데 됐다 싶은 것들도 다 잘 나오더라.
그러니까 너무 잘 나와. 살짝 길면은 무조건 저 사람, 무조건 저 사람.
무조건 끊겨 그냥. 앞 보고 뛰어야 돼. 안 뛰면은 환진이 골라.
아까 나
부딪혀 오는 줄도 모르고.
안정적이네.
현웅이도 발밑이 많이 나아졌네.
가자. 야,
어이, 다리가 길어 저 사람.
재밌어.
은소, 은소.
사이드로 가. 다시, 다시, 다시. 아니야.
저렇게 버리는 볼이 너무 많아. 이런 거 먹어야지. 그렇지.
나이스. 아비네. 나오네. 얼굴 맞았네? 손으로 쳤네? 나.
가, 가, 가. 이거 마셔, 마셔. 덥지?
한 턴을 뛰고 왔어.
와!
야,
와!
아, 들었다. 아, 제발.
됐어.
천천히, 천천히. 집중, 집중. 아, 잡을 점프 잡은 거.
잡지 말지.
패스하는 거 알잖아, 근데. 아이고, 천천히. 아, 이러면서 지치잖아. <laughs> 슛 못하게. 어, 나이스.
어이.
어, 안 돼. 아이고.
와, 이게 나오네. 어, 미안. 와. 좋은데?
이야.
와. 2대1인가 지금? 아.
오, 나 우리 1쿼터 때 몇 쿼터 뭐야?
아.
저기서 저번 주 저저번 주 같이 했던 팀이야.
아, 진짜? 원래 이렇게 험하게 하냐?
우리랑 할 때는 안 하나도 안 했는데. 아니, 저 10번에서 가격하긴 했어 그때.
우와!
진이야? 아, 나이스.
아, 진혁골 형비없이.
아, 힘들어. 바로 나와야 돼 이거. 아이고.
좋은데?
아, 들어갔네.
각 좋았는데. 오? 아.